아, 그 새끼 왔습니다. 코새끼 왔어요. 토요일 8시부터 도전이 가능하다. 그럼 지금은 못하는 거야, 당장은? 퍼클 때문에? 아니, 근데 아니, 군단장 퍼클은 그렇게 대충 하면서 이거 실현 가디언에 왜 이렇게 진심이랄까? 난 정말 서운하네. 다음엔 한번 기대할게요. 근데 다음엔 우리가 못할 수도 있어서. 아, 떴다. 잠깐만. 와, 야. 이것만 봤을 때 뭐가 좀 많긴 하다. 와, 이거네, 트로피룸. 와, 야, 에스더 무기 트로피도 있어. 무공이 있어, 무공. 와, 야, 이거 좀 궁금한데? 기대된다. 어? 놀이 운영 및 둘러보기 모드 추가. OX에다가 뽑기에다가. 와, 야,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농장터, 이모작, 유명세.
잠깐 쉬어야겠습니다.
얘들아, 아니 뭐 맨날 놀다가 좀 일 좀 했다고 너무 티내는 거 아니니? 아니 뭐 얼마나 일했다고? 영주님, 다영이네 영지의 집사로서 기쁘게 그지없는 순간이 다가왔네요. 드디어 영주님의 저택이 준비되었답니다. 마침내 내 집이 드디어 땅덩어리만 있다가 이렇게 저택을 보여드리는 날이 오시다니 집사로서 너무 뿌듯합니다. 근데 솔직히 아델이 기분 좋을 만해. 왜냐? 지 집이거든. 나 집 잘 안 들어가잖아. 나 맨날 레이드 다니잖아. 잠깐만, 약간 기생충 느낌 나는데? 오! 오! 내 집이야! 아니, 나가셈!
제 방입니다. 나가주세요.
제발, 잠깐만, 잠깐만, 어이가 없네. 내 방이 아니었나? 그럼 여긴 내 방인가? 아, <laughs> 여기도 있네.
제 방임 나가셈.
아니, 어이가 없네. 야! 자, 한번 윗방부터 좀 꾸며볼까요? 바닥. 아! 아, 잠깐만, 이거 바닥. 나 PTSD 와. 요즘 학교 바닥은 깔끔한 바닥이잖아. 예전에는 초등학교 때 이런 바닥이었거든? 주에 한 번씩 그 아래다가 무슨 기름칠을 했나 왁스칠을 했나, 그 다음에 여기에서 한 번 이렇게 공기놀이 하다가 싹 하다가 여기 가시 박히면 아! 이러고 있었거든. 야, 잠깐만, 방이 너무 구려지는데? 뭔가 많긴 하다. 나중에 좀 더 제대로 꾸며야겠죠?
다주님 이런 말 드리면 죄송한데 꾸미기 전이 더 예뻐요.
하지마. 아, 뭔 소리야. 카페. 카페? 모코코 바다. 거대한 사슴. 와, 야, 진짜, 아, 야, 영지 진짜 빡세게 해야 되네.
PC 옆에서 게임 관련하고 벽지 기타 팔아요.
우와! 아이씨, 이것도. 야, 근데 이쁘다. 그래, 내가 원한 건 이런 분위기였다고.
어? 합격.
어서 오십시오, 영주님.
저는 로시난트라고 합니다. 모시게 되어 영광입니다. 오늘부터 트로피룸 전담 집사로 근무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아, 잠깐만. 아, 슈발. 너 아델이랑 무슨 사이야? 이 새끼들 내 집 먹으려고 이거 진짜 기생충 찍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여기 트로피룸은 진짜
나 진짜
앞으로 획득하시게 될 최상의 상태로 보관하고 있겠습니다.
이쁘다. 아, 여기 음악도 할 수 있어. 언제든 편하게 오실 수 있도록 조치해 두었습니다. 설명은 충분. Enough. 다과를 준비했다. 로시난트가 말을 이어가던 중 영지 이동문에서 아델라인이 나타났다. 아, 이 새끼들 봐라. 영주님, 다과라면 총집사인 제가 이미 준비했습니다만.
아들 니가 몇 년 동안 뭐했는데 공간이동도 안 만드셨잖아.
야, 인정! 아델아! 뭐 했는데? 이쁘기만 해가지고. 아델라인, 이 트로피룸의 전담 집사는 접니다만. 아, 씨, 호구 새끼 물라고 진짜 둘이서 쌍으로 난리네. 아, 진짜 둘이 남매인가? 그래서 이렇게 싸우는 건가? 둘이 원래 아는 사이야? 사적인 이야기를 드리게 되어 죄송합니다만. 아, 슈발! 야, 이 새끼들 기생충 찍으러 왔지, 니네. 너 이거 누가 꽂아줬어? 이거 아들이 꽂아줬지. 아, 나 진짜 이거 호구당한 것 같은데? 나 이거 믿어도 돼? 우선 트로피 내가 업적 자체를 보는 게 어디지?
영지 너였냐.
오, 뭐야. 우선 성장 200, 100. 어? 없는 거 짜증나네? 잠깐만. 헌터 클래스 전투 레벨 60 달성. Warlord 전투 레벨 60 달성. 버서커 홀다 스타 아, 다 큐, 아, 아스터 6강 달성. 놀랍게도 주다영은 지금까지 아브렐슈드 무공이 없다. 노멀이 없는 가장 큰 이유. 주다영은 노멀을 많이 안 가봤다. 거의 레벨이 높아가지고 하드만 갔다. 이게 산악회? 이게 산악회고! 안 되겠다. 아브렐슈드 노멀 하드 무공 노려야겠다. 비아키스 눈나. 오, 이런 식으로. 여기에 이제 에스터 관련 놔야지. 오, 좀 크네? 오! 어, 이거 좀 멋있는데? 오! 아! 아, 이거 노매야? 쉣! <laughs> 노매가 나오네. 여기에 내가 좋아하는 직업 순서로 해야겠다. 기공사, 바드. 아, 잠깐, 바드는 따로 해야겠다. 아르카나, 도화가. 내가 예전에 떠나보냈던 디붕이와 슈슈기를 놔야겠다. 오, 이런 식으로 설명이 다 있네. Let's showtime! 이제 차라리 업적작이 아니라 트로피작을 좀 해야겠네. 여기에서 이제 놀이 카운트다운 만약에 10초면은 오! 오! 오케이 오케이. 타이머는 뭐지? 오, 위에 뜨네요? 아, 와, 야, 이거 되게 디테일하다. 프리셋 1번이야?
아, 아니네. 이렇게 맞출 수 있어. 이거 괜찮은데? 뒷방송에서 챙겨온 다음에 프리셋 한 다음에 쫙 보여주면 되잖아. 잠깐만. 이거 아주 풍성한 방송을 만들 수 있겠는데? 자, 삽을 들었어. 그러면 조금 뜨기, 적당히 뜨기, 마구 뜨기, 내려놓기가 있네요. 어어, 기운다. 오오오. 아, 이런 식으로 탈락 하면 이게 되네. 어? 타볼 수 있어? 아니, 잠깐만! 아니, 내 거야! 이게 뭐냐고! 내 거야! 내 거라고! 아니, 다 호박 맞춰요. 아니, 진짜 맞춰. 이거 존나 웃기네, 씨.
자동차 극장 온 거 같네.
자동차 극장 온 것 같아. 아, 근데 예쁘긴 하다, 모여있으니까. 근데 혹시 다 봤나요? 그러면 무공부터 한번 따로 가볼까? 늦지 않게? 노멀 무공 가자. 자, 배우 진짜 안 돼. 나 진짜 개노잼이야. 만약에 무공 성공하면 경매 골드 시계 한 뿌리겠습니다. 자, 무조건 따야 합니다. 이거 저희의 자존심이 달려있습니다. 다들 잘 하실 수 있죠? 제발! 오! 오! 저 굉장히 예민해요. 저 예민 yes max입니다. 아! 와! 저희 12분 기다릴까요? <laughs>